아, 진짜 이거 아닌데. 아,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그러는 동안 봄이 가면 꽃이 집니다.
고맙습니다. 무이, 무이, 뀨? 감사합니다.
오토 체스 하실?
어, 왜 이렇게 나는 말이 나가는 거야?
그대 역시 외면하고 있네.
바람아 멈추어다오. 진짜 너.
여기서 점프 실수로 밑으로 떨어지고 빡종하겠지.
아니야. 여기서 어떻게 떨어져요, 저기로. 바보도 아니고. 에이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응? 자, 여기. 왜 안 먹어? 여기 있잖아, 샌드위치. 왜 못 먹어? 먹어봐. 어쩔 수 없지. 내가 대신 먹어줄게. 뭐지? 뭘 말하고 싶은 거지? 아니, 뭔가 맛이 이상하다 했거든요? 근데 종이를 같이 먹었어. 종이가 찢어져 있어. 이사 가면 진실의 캠 세팅 다시 하려고요.
왜 그 있잖아. 재채기 할 때 눈 뜨고 재채기 하면 눈알 빠진다는 속설 있잖아요. 내가 그거 진짜 되나 해보려고 해봤는데 안 빠지던데? 응. 눈, 눈 뜨고 재채기 하려고 했는데, 아니, 눈 이렇게 잡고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재채기 해봤거든? 근데 안 빠지던데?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아, 토리님, 오만 원! 감사합니다.
만 원을 받았어. 오만 원을 받았어. 한참을 울었어. 사랑하고 싶었어. 사랑받고 싶었어. 이건 그냥 노래니까 리듬 타. 뭐해 어서 고개 끄덕이지 않고 밤이면 밤마다 오는 날이 아니잖아. 오늘을 놓쳐서 후회한다면 후회하기 싫어 후회하기 싫어 후회하기 싫어 후회하기 싫어 후회하기 전에 후회 말어. 리듬 타 그런 방법이 있나요? 리듬 타 유씨씨에 올려봐 꿀렁거리는 네 모습 여름을 춤추기 좋게 여러 번.
아, <laughs> 어, 어, 가만히 있는데 혼자 부딪히고 아파하시네. 어.
아, 너무 아파.
바보신가? 바보신가? 천원은 고맙습니다. 냥냥.
아! <laughs> 저 뭐라고?
<laughs> 바보가 두 명이나 있네.
내 지금 뭘 잘못 들었.
바보가 두 명이나. 는 이쁘다랑 심쿵했다만 다르세요. 알겠냐? 검사하러 간다. 심쿵샷, 심쿵. <laughs> 빨리 예쁘다고 달아. <laughs> 오우야도 달고. <laughs> 여기는 보면 뭔가, 뭔가 되게 귀엽지 않아요? 응. 음, 뭔가 귀여워. 뱉고 싶은데.
네, 귀엽지 않아요.